안녕하세요, 아저씨티비입니다. 오늘은 싱크대 수전의 문제점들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어, 싱크대 수전에 누수가 되거나 뭐 여러 가지 문제점이 있을 때 이걸 바꿀 수는 없으니까 대체로 고쳐 쓸 수 있는 방법들을 얘기를 하겠습니다. 이 수전의, 수전에서의 문제점은 뭐 줄에서 문제 있을 수도 있고요, 호스에서 문제 있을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만, 오늘은 특히 핸들 쪽 카트리지 부분에 대해서 문제점이 무엇인지, 문제점들을 해결할 수 있는 방법들이 무엇인지를 설명을 하겠습니다. 보통 핸들 쪽에서 문제가 생길 수 있는 원인은 총 네 가지가 있습니다. 하나는 핸들 쪽에 문제가 생기면 첫 번째는 여기서 물이 새는 경우, 두 번째는 여기서 물이 새는 경우, 세 번째는 핸들이 뻑뻑해서 뿍, 뿍 이런 소리가 나는 경우, 네 번째는 싱크대 밑에, 싱크대 밑에 이런 줄에서 물이 뚝뚝뚝 떨어지는 경우. 이 네 가지, 이 네 가지의 경우가 모두 카트리지에 문제가 있을 경우 이런 현상들이 다 일어납니다. 일단은 핸들을 분해하겠습니다. 이 핸들을 분해하면 여기서 이 점 오 렌치로 하는 경우도 있고요, 드라이버로 넣어서 푸는 경우도 있습니다. 또 여기에 캡이 씌워져 있어서 이 구멍이 안 보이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 캡을 들어 올리면 렌치 구멍이 보일, 보이는 경우도 있습니다. 빼고요. 찰나나 플라이어를 이용해서 풀어볼게요. 이게 풀려 있으면 여기서 물이 떨어지고요. 또 이게 풀려 있으면 여기서도 물이 이렇게 뚝뚝뚝 떨어집니다. 호스에서 터진 게 아니고 이 물이 타고 내려오는 거거든요. 이 카트리지가 아, 너트 몽키 스파너로 조였다 풀었다 하는 경우도 있고요. 이렇게 첼라로 풀었다 조였다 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게 풀려, 이게 풀려 있으면 물이 이리도 새지만은 밑으로, 이 밑으로 들어가서 싱크대 줄, 고압 호스 쪽으로 물이 새는 경우도 있습니다. 몽키 스파너나 플라이어나 이용해서 이거를 최대한 꽉 조여줍니다. 이러면은 이쪽으로 새는 거, 이쪽으로 새는 거를 막을 수 있습니다. 핸들이 뻑뻑하다.
핸들이 뻑뻑하다. 이럴 경우에는 카트리지 내부에 더블유디 사십이나 윤활유를 좀 뿌려주시고 움직여주면 핸들이 원활해집니다. 핸들이 굉장히 부드러워져요. 해결됐죠? 만약에 이거를 꽉 조였는데도 물이 샌다. 그랬을 때는 카트리지를 교환하시면 됩니다. 빼고요. 카트리지를 어. 자, 방금 보셨듯이 물이 빠지고 있거든요. 물이 나왔다가 물이 빠진데 이 물이 다 어디로 가냐? 여기 있는 물이 이 밑으로 갑니다. 왜냐하면 이 주물과 이 안쪽에, 그러니까 토출구, 물이 나오는 이 구멍 세 개 사이에 틈이 있습니다. 틈. 이 틈 사이로 물이 빠져들어가서 이 안으로 나올 거기 때문에 이 카트리지가 정확하게 밀착이 안 돼 있거나 그러면 물이 새서 밖으로도 나오고 이 사이로도 들어가는 겁니다. 이거는 인터넷에서 구입을 하시고요. 인터넷에서 어, 수전 카트리지를 치시면은 나옵니다. 똑같은 거 사이즈, 크기, 규격 비슷한 걸로 사서 끼우시고요. 꽉 조이시고, 육각으로 돼 있으면 몽키스파너를 이용해서 조이시고요. 또 이렇게 돼 있으면 첼라를 이용해서 꽉 조이면 되고요. 어, 너무 부드럽다. 자, 오늘은 카트리지가 문제점을 일으켜, 문제를 일으켰을 때의 해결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총 한 네 가지 정도의 문제점이 있었는데요. 그런 것들을 좀 해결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 이유 없이 누수가 되거나 이유 없이 물이 계속 흘러나올 경우에는 카트리지를 한번 의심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하겠습니다. 이상 아저씨티비였습니다. 감사합니다.